아시아에서 미국으로 수출된 컨테이너 물동량이 올해 일 분기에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베트남, 인도, 태국 등이 역대 최대 수출 실적을 거뒀는데 미중 관세 전쟁이 격화하면서 동서남아시아가 중국을 대체하는 새로운 생산 기지로 부상하는 모습입니다. 미국 통관 조사기관인 제이오씨 피어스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동안 아시아 십팔 개국에서 미국으로 수출된 컨테이너 물동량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삼 퍼센트 늘어난 오백오십오만 티유를 기록했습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오백오십이만 티유를 뛰어넘는 역대 최고치입니다. 미국으로 가장 많은 화물을 수출한 국가는 중국으로 올해 첫 세 달 동안 십삼 퍼센트 늘어난 이백구십구만 티유를 달성했습니다. 이 위를 차지한 베트남은 이십삼 퍼센트 급증한 칠십칠만 티유를 기록하며 이 년 연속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인도와 태국은 전년 대비 각각 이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늘어난 실적으로 사 위와 오 위에 올랐습니다. 두 국가 모두 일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냈습니다. 이 밖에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등 주요 동서남아시아 국가들이 모두 두 자릿수 성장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일 년 전보다 이 퍼센트 감소한 삼십삼만 삼천 티유에 그치며 삼 위에 랭크됐고 칠 위 일본도 삼 퍼센트 감소한 십육만 삼천 티유에 머물렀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홍콩 세 곳만이 올해 일 분기에 감소세를 띈 걸로 나타났습니다. 북미 항로 운임은 수요 회복과 선사들의 임시결항의 영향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영국 해운조사기관인 드류리에 따르면 일 분기 상하이, 엘에이 구간 평균 운임은 사십 피트 컨테이너당 사천이백삼십삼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에 사천이백칠 달러에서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상하이, 뉴욕 항로 평균 운임은 일 년 전보다 이 퍼센트 내린 오천오백삼십육 달러였습니다. ksg 뉴스입니다.